조금 전에 말씀드렸더니 이런 내용을 이런 식으로 해야 돼. 우리가 공부하면서 계속 듣는 말들이 뭐야? 공부하면서 듣는 말이 어? 하, 나무를 보지 말고 산을 봐라 또는 숲을 봐라 그러잖아요. 그 뜻이 무슨 뜻인지 아무도 몰라. 정확하게 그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. 어? 나무를 보-, 이 세세한 것들이 다 나무라니까. 나무. 그 산을 보고 숲을 보라는 것은 전체적인 틀을 봐라 이 말이지. 부식! 부식 하나만 보지 말고 연소도 보고 폭발도 보고, 어, 부식 산소화되는 과정이더라 이런 것도 한 번씩 보면서, 그리고 그 강론으로 들어가고, 아 이렇게 세부적인 것도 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, 어? 그렇게 전체적인 틀을 잡아가지고 그쪽으로 하나씩 들어가고 해야지. 그런 게 먼저 산을 만드는 과정을 가고 가셔야 된다 이 말이지. 연-, 산은 이미 심화반, 정규반 그쪽에서 만들어야 돼. 연구반 정도 되면 이제 각론으로 들어가고 그 산을, 그래서 산으로 틀을 만들고 문제를 딱 내잖아요. 그 산으로 틀을 만들고 거기에서 세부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. 답안지 쓰는 요령이라니까. 그게 산을 만들고 나무를 보란 뜻이. 어? 그리고 그런 말도 많이 하잖아. 콩나물처럼, 콩나물 시루처럼 공부해라. <laughs> 그거 콩나물, 콩나물 시루처럼 공부하란 말이 뭔 말이냐고. 뜻은 알겠는데 뭔지 모르겠다고. 어? 지식을 계속 쏟아부어. 콩나물 물을 쏟잖아요. 그럼 구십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물이 쏟아져, 밑으로 쏟아지잖아. 그래도 콩나물 쑥쑥 잘 크더라. 그 오 퍼센트 양분만 먹어갖고 쑥쑥 잘 크더라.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소리야. 무슨 말이냐면 지식을 계속 집어넣어야 돼. 근데 일일이 암기하면서 집어넣냐고 그러지 말고 콩나물 시루처럼 공부하라는 소리는 다독을 하는 소리, 다독을. 전체적인 산을 딱 보면서 내용 세부적인 같은 건 다독을 해야지. 제가 항상 이야기해요. 삼국지, 삼국지를 읽는 것처럼 공부를 하셔야 된다고. 삼국지를 일일이 열 권짜리, 이문열 삼국지 열 권짜리를 일일이 줄 그으면서 공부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공부하냐고 열 권을 안 하잖아. 맨 처음에 어떻게 해요? 어? 그냥 전체 처음으로 한번부터 내용을 하면서, 예? 어떤 식으로 막 처음에 도원결의부터 해갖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동탁 토벌전부터 시작해갖고 그때 뭐 조조가 나오고 그때 초선이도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런 순서, 그 다음에 나중에 뭐 이초고 설립 과정, 뭐 조조하고 뭐 제갈량하고 진행 과정, 나중에 뭐 저기 초기 멸망하고 그 다음에 뭐 이진 남북제 시대까지 딱 가고 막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점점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. 순서대로. 응? 그런 내용을 알고 거기에다 이제 세부적으로 다시 한번 읽으면서 세부적으로 또 아는 거잖아요. 세부적으로. 그렇게 해야지 뭐 한 번에 다 읽고 내가 이거 외우면서 끝까지 다 가버린다고. 물론 효과가 있겠지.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고. 그 즉 다독을 하면서 내가 몰랐던 거 한 번 더 보고 전체적으로 산도 한번 만들면서 틀도 한 틀도 만들고 이렇게 얼개를 짠다고 해야 되나, 얼개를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편년체, 편년체로 공부하는 것이다. 이렇게.